좀 오래 쓸 거여서 한 6, 7년 쓸 건데 3600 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제일 좋아요.
몇만 가성비가 제일 좋아. 60 슈퍼랑 2060이랑
뭐 좋아하는 브랜드가 뭐예요?
기가바이트 450 아니 네.
뭐 보드는 이거에 따라서 450으로 넣어드리면 되겠죠?
이게 뭐가 들어간 거예요?
뭐 아수스 거는 지금 현재 재고 없어요.
터프가 아
제 차례가 없네.
네, 구하기 힘들어요. 잠깐만요. 한번 그래도 뭐 프로 보셨어요?
아니 그냥 네.
터프로? 레전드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스틸 레전드는 있네요.
쓰고 윈도우만 넣고 쓰고 게임이랑 하드에다가
네. 어떻게 오셨어요?
사장님 혹시 중고 노트북 구매하시나요?
아니요, 매입 안 합니다.
어디 봐야 되지?
예.
돌아봐야지.
자, 누가 구매하실 거예요?
저,
이쪽으로 오세요. 모니터를 봐야지.
네, 네,
이쪽, 아니, 의자를 옆으로 두 명이 앉을 거면.
이거 뭐지?
저 혹시 유튜브 보고 오셨어요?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주변에 그냥 가까운 쳐보다가.
가까운 데 쳐서 오신 거예요? 제가 유튜브 촬영도 해요.
네.
유튜브도 하고 있어서 얼굴은 안 나오실 거고. 누가 구입하신 이쪽 뭐 주로 하시는 게 뭐예요?
네, 저요. 네. 아, 네.
게임용인데
네, 그냥 스팀 게임 많이 하거든요.
스팀 게임이요?
저는 아니고,
혹시 뭐 견적서를 어디서 받았거나 그런 게.
아니 혹시 CPU가 요즘에 암드가 좋아요?
그렇죠. 뒤에 보세요.
아 라이젠이구나.
네. 95%의 판매량.
음.
네. 어떻게?
안녕하세요.
예.
아, 예,
9400F?
예.
여기 가져가시면 돼요.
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이거 손잡이 있어요. 박스 따로 드시고, 손잡이 있어요.
예. 아,
네.
저, 선물 하나만, <laughs> 패드 하나만 주시면.
어떤가요? 네, 패드 하나 드릴게요.
예. 어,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예. 하, 갑시다. 네, 지금 AMD가 판매량이 제일 많아요.
음.
인텔은 거의 뭐 다나와에서 견적서 뭐 저한테 보여주셔도 상관없어요.
아니
그대로 뭐 뽑아드리면 되니까.
어차피 저도 여기서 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지금 현재 제일 많이 판매되는 거는 AMD 중에 요거 3600.
3500이 600이요?
근데 스팀,
안녕하세요. 요거 됐어요?
아, 네, 다 됐어요. 네.
요거 작은 거.
미안해요. 자꾸 끊겨서. <laughs> 제일 많이 나가는 게 3600. 이게 제일 많이 나가고, 근데 이제 하는 게 GTA라고 하셨어요?
GT면 뭐 3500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정도.
가격 차이는.
근데 좀 오래 쓸 거여서 한 6, 7년 쓸 건데 3600 하면 나쁘지 않거든요. 몇만 원 차이 안 나?
네. 그러니까 조합은 딱 3600에 1660 슈퍼로 하면 제일 좋아요.
어, 네. 딱 그렇게 봤었어요.
네. 네. 그게 제일, 그러니까 조합이 지금 현재로서는 네, 제일 좋아요.
가성비가 제일 좋아.
1660 슈퍼가 근데 재고로 확인해 봐야 되고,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바이러스 때문에 그 그래픽 카드가 구하기가 조금 힘들거든요.
음,
나머지는 네, 들어가세요.
수고하세요.
일단은 재고를 먼저 확인해 봐야 돼요.
660 슈퍼랑 2060이랑 혹시 성능 차이가 많이 나나요? 그냥 2060이랑.
아니요, 별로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당연히 2060이 좋죠.
네.
네, 당연하죠. 가격이 말해주듯이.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있는 거는 1660 슈퍼 재고가 이렇게 지금 재고는 조텍 거하고 MSI 거하고 뭐 이런 식으로밖에 없어요. 지금
어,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좋아?
뭐 좋아하는 브랜드가 뭐예요?
기가바이트나 EM텍, EM텍이나.
기가 있어요. EM텍은 재고 없고, 기가바이트 요거 OC 팬 2개짜리 요거는 재고 있어요. 지금 현재 요거는 재고 있고, 그래서 일단 기가로 넣어 드릴까요 그러면?
음, 아, 네.
네, EM텍 거는 지금 재고 없어요.
아,
네, EM텍 거 완전 쇼트예요. 2060은 있는데 1660 슈퍼는 지금 현재 없고, 그 보드는 이거에 따라서 450으로 넣어드리면 되겠죠?
450, 아니, 네.
뭐 요즘에 제일 잘 나가는 거는 <clears throat> 기가바이트 거 어차피 이거 그래픽 기가바이트 하셨으니까 이것도 기가바이트 걸로 이 정도 어로스 엘리트 PC 요걸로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생긴 B450 슬롯 4개짜리 있고, 아니면 받은 게 있으세요?
이게 그, 아니, 이게 뭐가 들어간 거예요?
뭐?
터프가 들어간 거예요?
아니, 터프는 못 구해요 지금.
못 구해요?
예, 아수스 거는 지금 현재 재고 없어요.
잘 찾아도 없네.
아,
예, 구하기 힘들어요. 잠깐만요. 한번 그래도 뭐 프로 보셨어요?
아니, 그냥, 네.
터프로? 잠깐만요. 확인 좀 해볼게요.
스틸 레전드?
스틸 레전드도 지금 없을 거예요.
어,
요즘에
지금 사면 안 되나?
미치겠네.
없어요. 애즈락 거 스틸 레전드가
아, 메인은 뭐 상관없는데, 회사는.
네, 상관은 없는데 스틸 레전드는 있을 것 같은데, 아, 스틸 레전드는 있네요.
어, 스틸 레전드.
스틸 레전드로 넣어드릴까요?
네.
네.
M짜리로 스틸 레전드 요걸로 넣어드릴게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쁘네.
LED 이렇게 나와요. 나오는데 요거는 잘 안 보일 거예요.
음.
그래픽카드가 가려가지고. 그래서 요걸로 넣어드릴게요. 그 메모리는 뭐 16기가 삼성 걸로 해드리면 되겠죠?
16기가. 네.
삼성 걸로 해드리고, 그래픽카드 정하셨고, SSD는
뭘로 하지?
이거를 뭐로 하냐?
29분인가?
이거 256 작을 거예요.
작을 거예요. 그죠?
256을 따로 쓰고 윈도우만 넣고 쓰고 게임이랑 하드에다가 다른 뭐 동영상 같은 거.
네. 그렇게 하셔도 돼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SSD는 뭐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웬디 블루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음,
웬디 블루. 저희도 보통 웬디 블루로 많이 나가고, 요거 이렇게 생긴 놈 요거로 하고, 아니면은 M.2로 하면 되긴 하는데 M.2가 가격이 조금 비싸요.
음, NVMe요?
예, NVMe나 이런 걸로 하시면 되는데, 그거 상관없으면 그걸로 하셔도 되는데, 가격 일단은 M.2 만약에 같은 웬디 걸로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SM50,
얼마나 차이 나요, 혹시?
만,
예, 아, 요게 한 10,000원 정도 차이
얼마 10,000원 차이?
만 원?
나거든요.
뭐 그걸로 해주세요.
이걸로 해드릴까요?
NVMe. 예.
아, 그래요?
NVMe가 낫지.
네.
어.
근데 요거 NVMe 아니고
아, 그냥 M.
이거 SATA 거예요 아마. 잠깐만요. NVMe네.
예.
NVMe 이걸로 넣어드릴게요. 이거 빼고, 그리고 하드 하나 추가하고 2테라로 시게이트 걸로 넣어드리면 되겠죠?
2테라. 예. 네.
네, 그렇게 하고 케이스
사실 아무거나, 사실
그냥 저렴한 거.
아무거나요?
상관이 없어.
아무거나는 그냥 다크플래시 폴룩스라고 그래가지고 요즘에 나온 거.
저렴한 거 그냥.
그래도 RGB는 나오는 게 좀 이쁘겠죠?
음.
네, 요 정도로 해드릴까요? 필요 없고 별로고.
네, 집에 있는 것도 한 2만 원짜리인가? 이거는.
2만원짜리는 좀 그렇고
안 없을 거야. 3만 원은 줘야 될 거야.
아, 3만 원?
3만 원은 줘야 될 거야.
3만원 정도. 요즘에 케이스가 기본적으로 아니
차이 안
응, 3만 원 초반.
그러니까
예, 그냥 추천해 주신 거.
네, 네, 그냥 이왕 하는 거.
예.
근데 기왕 하는 거 이거 말고, 그러니까 다크플래시 아까 처음에 할 때도
예.
네.
그걸로 해드릴게요. 그거 좋아. 이거 LED도 끌 수 있어요.
음.
LED 나오는 거 이거 끌 수도 있고, 쿨러가 정면에 3개 있고 뒤에 하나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게 요즘에 제일 핫한 거라 이걸로 하나 넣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은 넣어드릴게요. 600와트, 600와트.
시소닉이나 슈퍼플라워로 못.
슈플은 고장이 좀 많고요.
슈플 지금 7년 동안 한 번도 없었는데 제가 쓰고.
예, 근데 제가 물론 슈플 넣어드리려면 제가 뭐 넣어드려도 상관은 없긴 한데, 슈플이 좀 빡이 초기 불량이 좀 많아요.
예. 시소닉.
저희가 잘 안 쓰고, 시소닉은 좋아요.
아,
근데 시소닉은 조금 비싸죠 아무래도.
시소닉. 예. 근데 파워는 좋은 거 쓰는 게 좋아.
아, 그렇죠.
니 한 번 녹았었잖아, 파워.
편하면
그랬나?
녹았잖아.
시소닉은 뭐 한 550도 있고 한 600와트 정도 하시면 좋은데,
아, 600이랑 차이 10,000원 나나?
잠깐만요. 622 78,000원이고, 예, 요거 한 13,000원 정도 차이 나요.
만 원? 만,
요게 65,550와트.
요거 있고 브론즈 등급이라 조금 비싼 건데 요걸로 하셔도 지금 성능에서는 충분하고요.
음,
만약에 요게 좀 550W짜리가 좀 모자라다 싶으시면 요걸로 넣으시면 돼요. 요 두 개로.
음.
네, 아니면 요 520W짜리도 있고 요렇게 두 개, 아니면 하나, 둘, 세 개. 제 생각에는 550이나 요걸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제일 좋은 걸로 넘어가는 거야.
이걸로?
네, 일단 다시 조정하면 네,
요걸로? 요거는 조금 비싼 거예요. 예, 요건 브론즈 등급이라 조금 비싼 거고, 일반적으로 600W 정도면 한 5만원대예요 원래는. 근데 시소닉이라 조금 비싸요. 예, 알고 계시죠?
네, 알아요. 네.
예. 그러면 가격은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네, 부가세로 가니까 그래? 저번에 인텔로 봤으니까 비쌌지.
인텔 뭘로 하셨어요?
i5 9400.
9400이요?
네.
9400이 더 싼데? 좀 뭐 어차피 오늘 주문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 우리도 주문은 월요일날 하는 거라 월요일까지만 결제해 주시면 돼요.
음,
네네.
일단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음.